Oh my god, so pretty.
소개할게요. 저의 new house입니다. 리즈랑 팀인 것 같습니다. 영리즈. 아주 더운 하루가 예상되고요. 우와, 이 크리스탈 궁전이 예쁘네요.
그러게요. 레티로, 레티로 공원.
어, 여기 아이스크림도 판다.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건데. 스페인 진짜 예쁜 나라인데 이렇게 하루 볼 수 있어서 좋긴 하다.
이게 호수.
지금 아이브 우리 레티로 호수로 가고 있어요. 리즈야, 너 설명 못 들었지? 우리 가는 중간중간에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신들의 동상이 있대.
아, 너 봤어 그거? 알아?
그리스 로마 신화 알지?
아,
아프로디테, 그 헤라. 몰라?
알지.
알지?
쇼 보는 거 같아. 등을 잘라서 껍데기를 벗겨요.
와, 나 포기.
다리를 잘라요. 또 반대쪽 등을 또 까요.
우와, 근데 진짜 잘했다.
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내장까지.
새우 flirting.
새우 flirting 전문이잖아.
나 먹을래.
좋아.
나 다오가 받아들였다.
오케이.
우리가 잘라준 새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맛있지?
아, 입에 너, 그냥 넣자마자
<laughs> 넣기 전부터.
잘 먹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
아.
아, 근데 밥을 너무 맛있게 먹었어.
아. 근데 진짜 맛있어.
너무 맛있었어. 너가 까준 새우도 제일 맛있었고.
근래 먹은 것 중에 flirting.
제주도 새우장이다. 너 앞으로 새우로 flirting하는 거야?
어? 나 flirting한 거야.
그, 그거 막, 그거 생기는 거 아니야? 깻잎 논쟁이어서 새우 논쟁. 새우 까줄 수 있다.
새우 까준다. <laughs> 아, 절대 안 돼.
당연히 없다. 그거는 너무 정성이야. 나한테만 까줘.
알겠어.
여기가 지금 배가여가지고 밤 아홉 시 반인데 이렇게 밝아요, 여러분.
맞아. 지금 한국이 한 여섯 시 같아.
대기야. 저희는 지금 성당으로 갑니다.
올라 올라. 묻었다.
뭐?
설탕.
설탕? 아직도? 추로스를 먹었거든요, 차에서. 어, 위험해.
와우. 어, 안 오네. <laughs>
자기야! <laughs> 와, 진짜 솔직히 저 멀리 있었거든요, 그 앰뷸런스.
그게 아니라.
심지원.
야, 여기 거기 아니야? 그 색깔을 뺏어간 집 거기? 에스엔에스에 많이 나오는.
어, 아, 아!
<laughs> 여기 알지?
알아, 알아, 알아!
여기 거기 아니야?
어!
그지?
어, 야, 약간 근데 그런 느낌 있다. 스페인 예뻤어요. 그라시아스. 그라시아스.